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몸펴기 생활운동 협회의 임원이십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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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박정혜 사범님을 소개합니다.
아이고, 갑자기. <laughs> 아, 그 몸펴기 생활운동은 그러니까 그 요가하고 좀 달라요. 요가는 왜 그 명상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의 이제 이런 운동이 됐고, 몸펴기 생활운동은 말 그대로 허리 세우고 가슴 펴고 고개는 드는 그 기본 자세에서예요. 그러니까 우리 평상시에는 항상 몸이 굽어 있어요. 그리고 항상 오그라 있어, 어깨도. 그리고 이제 round shoulder 되고, 그래서 이제 항상 굽어 있고, 그리고 고개도 항상 우리 일자목이 되고, 그쵸, 빠져 있죠. 거북이 목. 그래서 그 몸펴기 생활운동은 항상 이제 기본 허세 가펴 고들이라고 해서 허리 세우고 가슴 펴고 고개는 들자. 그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할 수 있어요.
음.
항상 서서 할 수도 있고 앉아서 할 수도 있고 누워서 할 수 있는데, 생활운동, 기본운동, 그다음에 도움주기가 있어요. 내 몸 풀기가 있고. 그래서 지금 그냥 간단히 그 우리 항상 그 이제 앉아 있거나 그랬을 때 어깨가 아파요. 그리고 목도 아파요.
맞아요.
근데 목이 아프고, 목이 아프면은 머리에 편두통이라든지 뇌혈관 쪽에 문제가 생겨요.
어, 맞아요.
그 혈액순환이 안 나니까. 그리고 어깨도 아프고, 어깨가 아프다는 거는 팔이 아프고 나중에 손도 저려요.
맞아요.
손이 저리다 보면 이게 심해지면은 손에 마비도 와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일, 일을 하다 보면 손이 오후 되면은 굳고 뻐근하고 저리고 이게 움직이는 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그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그 손가락을 먼저 푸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평상시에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손가락을 우리 마디가 첫 번째, 그리고 중간, 끝 마디가 있어요. 얘를 엄지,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마디를 옆에를 꽉 잡아줘요. 잡아주면은 통증이 있어요. 통증이 있는 부분은 꽉 눌러가지고 살살 살살 뼈를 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디도 꽉 잡아서 살살살살 끝에 마디도 이런 식으로 해서 마, 목, 열 가락 손가락을 전부 다 왼쪽 오른쪽을 같이 해서 꽉꽉 해서 풀어줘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손가락이 뻐근했던 것들이 풀어져요. 오른쪽 왼쪽 다 같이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 잼잼 하잖아요. 우리 어릴 때 애기들 그 잼잼. 그쵸, 잼잼 시키고 곤지곤지도 시키고 이랬던 것처럼 잼잼잼잼을 해줘요. 근데 이거를 손가락을 쫙 핀 상태에서 그러면 손이 굳어있던 게 수축이 되었던 게 펴져요. 펴지면서 붓기도 같이 풀어지면서 손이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손 이렇게 딱 하면은 여기에 계곡처럼 굴곡이 생기죠. 근육 줄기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거를 손을 이용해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해서 여기 계곡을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해줘요.
때려줘요.
그러면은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가 아파요.
네.
아프고 저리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들도 같이 다 풀어줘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손가락을 딱 보면은 보조개 같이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네.
여기를 손으로 꼭 눌러주세요.
음.
누르면은 손목이 아프신 분들이 여기 눌렀을 때 통증이 있어요. 그거는 손목이 굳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이 부분을 잘 풀어주셔야 돼요.
음.
그리고 그 여기를 꼭 누르시면은 여기 이제 그 뼈가 이렇게 옆에 그 뼈 근육 쪽이 연결되는 부분이 이렇게 쭉 해갖고 이렇게 해서 여기 어깨까지 올라가 있어요. 하나의 줄기, 우리 몸은 근육 줄기라고 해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이거를 같이 위로 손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줘요. 위로 올리면서 얘를 뼈 있는 주변 근육을 같이 풀어주는 거예요.
아, 위로.
그러니까 팔이 아프신 분들은 여기 굳어 있어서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 줄기를 뼈 옆에 있는 근육을 눌러서 위로 올려주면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 딱 올라갔을 때 팔꿈치 쪽에 이제 첫 번째 여기서 이제 여기 연결되잖아요.
아이고야.
엘보. 테니스 엘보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곳이 여기들 꼭 눌러주면서 같이 풀어주면은 엘보에 도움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쭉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어깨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같이 풀어주시면 돼요. 팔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팔 저림이 완화가 되고 손이 뻐근하고 붓고 그런 부분들이 풀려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 오십견 오잖아요. 오십견 오면은 회전근개 뭐
오십견.
네.
파열도 오고 석회성건염 뭐 이러잖아요. 근데 이것들은 팔을 일단은 돌아가요. 돌아가지만 어깨가 아프잖아요. 아프니까는 안 움직인단 말이지. 그러면 굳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안 돼. 이거를 아파도 계속 돌려야 되는데 우리 겨드랑이 여기가 그 소원근이랑 근육인데 딱 만졌을 때 여기 겨드랑이 쪽에 지방같이 만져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림프, 우리 쓰레기 오,
림프.
너무 많아.
예.
<laughs>
그거를 잘 만져가지고 풀어줘야 돼요. 여기가 굳게 되면은 오십견이 와요. 그리고 그 딱 잡은 상태에서 가슴 쪽, 어깨 라인하고 가슴 쪽 닿는 그 부분, 뼈 안쪽 근육이 이제 그 우리 극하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여기를 손으로 꽉 잡아서 눌러주셔야 돼요. 거기가 뭉쳐 있으면은 그 덩어리처럼 만져져요. 거기를 꽉 눌러서 한 십 초만 눌러볼까요? 하나, 둘, 셋.
남의 거 눌러보기 오십견 심하고 세게 할 수 있어.
팔도 못 올려.
죽을 힘을 다했어.
잡았다가 놓아주셔야 돼요.
몸에 좋대.
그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어떻게, 어떻게 더 잡아요?
어려워.
아니, 뭘 잡겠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장난해?
더, 잡, 더 잡을 게 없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장난이냐고.
가만히 있어.
왜 아프지?
더 아픈 거야, 그러면.
내가 제일 정상 같아.
아까
치료를 받고 그러니까 어깨가 이제
풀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겨드랑이랑 앞이랑 그다음에 어깨 쪽에 딱 잡으면은 위에 그 우리 그 쇄골 쪽 올라가는 이렇게 라인도 있죠.
내가 왜 아픈지 알겠지?
목에서 내려와서 여기 쇄골 쪽, 그 뒤쪽에 보면은 쏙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우리 아 어깨 아프면 딱 잡히는 부분 있죠.
쑥 들어가는 데가 없어.
그쵸.
뚝뚝해졌어.
거기를 그쵸. 오십견 있는 분들이 지금 여기랑 여기랑 앞에 가슴 쪽이랑, 그러니까 이 가슴이라는 게 이 가슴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깨 라인에 붙어 있는 그 근육 뼈 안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쪽하고 뒤하고 견갑골 쪽 있죠. 날개 그 부분이 굳어 있어서 오십견이 오고 굳은, 예, 아픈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를 잘 눌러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이제 쇄골 쪽에 연결되는 부분 있죠. 여기에서 그 딱 각이 이루는 부분이 있어요.
음.
거기 그 밑에를 누르면은 구멍처럼 약간 파인 곳이 있어요.
음.
거기가 바, 맞아요. 거기가 포인트인데 거기를 잘 풀어줘야 돼요. 그 여기 통증, 통증, 통점이라고 하는데 이쪽을 제대로 풀어줘야 돼요.
음.
그래야지 어깨 근육을 풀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하면 선생님 팔이 저린데 그래도 풀어줘야 돼요?
그쵸. 저리다는 거는 풀린다라는 거예요. 풀린다라는 거예요.
아, 풀린다는 거라고요?
그쵸.
아.
왜냐하면 이게 그 근육이 그 굳어 있던 곳을 만지게 되면 처음에 이게 아프잖아요.
음.
아프다는 거는 그 통증을 내가 느끼고 있다는 거, 느낀다는 것 자체는 중요한 거예요.
음.
그 좋은 거예요.
내가 아픈데 느끼지 못한다라는 건 그 완전히 풀려 있거나 너무 굳어가지고 통증을 못 느끼는 거죠. 근데 이거를 만졌을 때 통증을 느끼고 저리고 이런 게 느낀다고 하면은 그거는 풀리고 있다라는 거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몸펴기 동아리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우리 목이 이렇게 하면은 귀부터 해서 여기 쇄골에서 연결되는 줄기 있죠.
네.
이게 흉쇄 돌근이라는 그 근육인데 얘가 굳게 되면은 우리 목이 거북 일자목이 되고 거, 예, 여기 목이 아프니까 우리 그 몸이 굽어 있잖아요.
어,
round shoulder가 되고 있는 이게 모, 머리부터 해서 어깨랑 그다음에 하체까지 일직선이 중심축이 맞아야 되는데 이게 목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북이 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뒤로 한 다음에 엄지로 해갖고 이 줄기를 꽉 끝에, 목, 목 끝에 각 연결되는 부분을 꽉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를.
음.
이렇게.
그쵸?
이렇게 가를.
음.
맞아요. 꽉 잡아가지고 꽉 잡았다가 천천히 놔줘요. 이거를 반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우리 림프가 많이 있는 곳이 목하고 겨드랑이하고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잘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양쪽을.
그럼 이렇게 주물러 주는 게 아니라 꽉 잡았다가 천천히 놨다가를 반복해요?
그쵸. 네, 주물러도 상관은 없는데 주물르는 거는 밑에를 이렇게 주물르는데 주물르는 것보다도 꽉 잡아서, 그러니까 통증에 따라 다르겠지만 처음부터 꽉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천천히 잡으면서 강도를 뭐 오십, 칠십, 팔십 이렇게 해서 내가 그 느낌을 주는 거죠.
음.
그랬다가 놓을 때는 콱 놓는 게 아니라 천천히. 그렇죠. 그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해갖고 이 양쪽 기둥을 다 풀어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우리 턱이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그다음에 윈, 그 왜 음식 먹을 때 소-, 음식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이빨을 부딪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거는 윗니하고 아랫니하고 그 부정교합 맞아요. 그게 안 맞으면은 먹을 때 음식 소리가 아니라 딱딱딱딱 이빨 부딪히는 소리가 나요.
음.
그거를 푸는 건데 주먹을 말아주시고 턱을 여기 각 이루는 부분이 된 상태에서 얘를 위로 우리 리프팅하는 것처럼 피, 그 근육을, 얘 근육을 믿는 게 아니라 꼭 눌러가지고 각 이루는 부분까지 손을 쭉 올려, 끌어 올려주면 돼요.
음. 음.
그리고 마지막에 각을 이루는 부분에 가서 정점이 됐을 때 꽉 눌러주시면 돼요.
음.
어, 거기도 아파.
그러면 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 눌렀을 때 통증이 와요.
음.
그래서 왼쪽 오른쪽 같이.
동시에요?
동시에도 되고 그냥 따로따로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꼭 눌러줘갖고 이 턱도 풀어주세요. 그럼 턱 풀고 그 다음에 흉쇄 돌근 풀게 하고, 네, 그 다음에 겨드랑이랑 어, 그 어깨 주변 근육 풀고, 그렇게만 하더라도 어, 목하고 어깨. 그리고 이제 그 평상시에 그냥 계실 때 간단하게 이제 우리 어깨하고 그 다음에 그 견갑골, 우리 날개 부분하고 등하고 살짝 푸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온몸펴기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그 몸펴기에서 이 온몸펴기 하나만 해도 그냥 몸펴기 완성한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사실은 간단하면서도 제일 어려워요. 그냥 고정된 그 자세에서 하시는데, 허리를 세우고 가슴을 펴요. 그 다음에 숨을 배부터 해서 가슴까지 깊게 들이마셔요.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턱을 투턱을 해서 이렇게 당겨줘요. 그리고 양손을 뒤로 깍지 그래서 쭉 뻗어줍니다. 손깍지가 이렇게 완전히 다 이렇게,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될 수 있을 만큼 하셔도 되고, 팔을 쭉 펴줘요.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천천히 젖혀줘요. 네, 젖힐 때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던 걸 천천히 내쉬면서 천천히. 왜냐면 고개를 항상 굳어있기 때문에 갑자기 뒤로 젖히면은 목이 뻐근해요. 근육도 굳는, 그 놀랜다, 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갑자기 꺾지 마시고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젖혀주면 돼요. 그러면 우리 일자목, 거북이 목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팔을 뒤로 그냥 있잖아요.
오, 안 올라가.
천천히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
어, 너무
처음에는 잘 안 올라갈 수 있지만은 이게 견갑골이 굳어 있어서 그래요. 등도 굳어 있고 우리가 그 몸이 구버, 구부정이 있어서 이게 처음에는
어떻게 그렇게 놀랍습니다.
진짜 놀랍죠.
오, 많이 올라가요.
전 이것밖에 안 돼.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더 올라가게 되고, 그 상태에서 해볼까요? 숨을 깊게 들이마셨죠? 들이마시고 팔을 뒤로 조금만 천천히 뻗으면서 몸을 굽혀보세요.
아, 시원해. 아, 어, 시원해.
아유, 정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쵸? 허리 굽히기를 하는데 어, 이렇게 하게 되면은 허리, 그다음에 등,
잘한다.
난 안 돼.
견갑골까지 같이 풀리는 효과가 있어요.
어,
이제 사실은 이게 저희가 허리 굽히기라고 해서 따로 동작이 있는데 허리 굽히기는 사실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냥 어디 나가서 좀 그런데 지금 제 평상시에 걸을 때도 우리 고무장에 걷지 마시고 핸드폰 보지 마시고 그냥 손깍지 끼우고 우리 옛날에 양반들 이렇게 다니시죠. 그런 것처럼 손깍지 끼우고 이렇게 다니세요.
음. 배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배에 힘을 꽉 줘야겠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일하시다가 아니면 연대 가셔서도 그냥 있으면 사실 피곤하고 허리도 아프고 뻐근해요.
그래야 배를 집어넣지.
그랬을 때 이렇게 서고서 그냥 팔만 뒤로 살짝 살짝 올렸다가 내렸다가 천천히
요새 너무 뒷짐지고 다녀서
올라가는 게 안 돼.
천천히 하시면
너무 이게 너무 선생님
내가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좀 심한 것 같은데?
너무 안 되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나 저도 그래.
나도 안 돼. 아니, 너무 안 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선생님 심하죠?
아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대.
그렇게 해서 천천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 조금 조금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어. 맞아. 하다 보면 늘죠.
어우, 땀나.
자, 우리 사, 설명해 주신 사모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